자, 질문하신 액세스 조건부 서식에 시간이 등장한 경우입니다. 어, 조건을 맞추는 비율상 글자나 날짜나 시간으로 봤을 때 시간이 제일 접하기가 좀 힘든 편이거든요. 실제 예제에서도 시간은 잘 안 나온 편이라서 아니, 어, 많이 접해볼 수가 없죠. 조건부 서식 제가 두 가지로 설명할 거고요. 같은 방식으로 쿼리도 하나 설명을 해볼 거예요. 시간의 개념은 시분초의 형태로 구성이 돼 있어야 하겠고요. 그러니까 초가 겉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시하고 분만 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질문해 보니까 특별히 함수도 없네요. 그럼 함수 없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겠죠. 이십사 시간제가 아니라 십이 시간제인 것 같네요. 일단 이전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부등호의 방향은 크다가 아니라 반드시 작다를 쓰셔야 되겠고요. 필드명도 필요하고 색깔은 전부 다 노랑이죠. 제가 하나만 들어가는 거하고 전체 다 바뀌는 거하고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약간으로 해서 수정하는 방법도 설명드릴 거고요. 테이블 하나 보시면 시간이 들어있는 진료시간 필드가 있습니다. 오전, 오후에 구분이 다 되어 있죠. 이걸로 만든 폼이 하나 있고요. 총 스물여덟 개 레코드. 움직여보면 현재는 색깔이 없죠. 그래서 조건 서식 일단 진료시간만 변해라 라고 했을 경우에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네모가 하나가 잡히면 설명드렸을 때 혹시 기억나십니까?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네모 딱 한 놈만 바뀌더라. 필드 값이. 그럼 계산식이 들어가거나 네모가 둘 이상이 들어가면 식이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 네모 한 개만 잡았죠. 함수도 특별히 없고 필드 값에다가 작거나 같다라고 해야 이전일 거고요. 보통 영 점 오 이렇게 사용을 해서 절반을 이제 의미를 하는데 왜 갑자기 영 점 오가 나오느냐. 자, 이것도 수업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기억이 나시면 좋겠네요. 날짜와 시간과 숫자는 다 같은 숫자형 데이터죠. 그래서 숫자 일이 뜻하는 바는 하루에 해당이 되는 것과 동일하게 해석을 해야 되겠고요. 하루는 스물네 시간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막연히 쓰는 숫자 일은 날짜의 개념으로는 하루, 내가 숫자 일을 썼으면 시간의 개념에서 이십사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열두 시는 뭐겠어요? 절반이죠. 절반이라면 숫자의 개념에서 보면 절반은 영 점 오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열두 시라든지 열두 시간이라고 하는 건 숫자로 대변하면 영 점 오하고 같은 방법을 쓰거든요. 그럼 이전이니까 이제 앞에 작거나 같다 이런 게 붙는 거예요. 그럼 다시요. 작거나 같다라는 부등호는 이미 앞에서 해결했어요. 그럼 내가 영 점 오라고 쓰는 거예요. 나 이거 노란색 줄 거야. 현재는 누가 봐도 시간의 형태가 아니죠. 그래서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시간을 조건 직접 적어본 적이 없으면. 그래서 확인하고 확인하고 다시 들어가 보시면요. 스스로 변형이 일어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조금 수정을 하셔야 돼요. 오전이 아니라 오후로 수정을 하셔야 되겠고요. 알아서 지금 열두 시 공오 분이 돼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영영. 그래서 열두 시 빵빵분 빵빵시로 만들어요. 아니, 열두 시 영 분 영 초로 만들어주는 거죠. 한 가지 더. 요거 날짜 썼던 것처럼 양쪽에 샵을 달고 있죠. 날짜와 시간은 양쪽에 샵을 달고 있어야 돼요. 음, 이런 것도 새롭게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확인, 아직 답 안 나왔어요. 확인 안 했죠. 확인, 그리고 홈 탭에 실행하러 갑니다. 자, 오후 열두 시 이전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눈에 봤을 때는 오전이라고 표현된 애들이 전부 다 색깔 나와야 되겠죠. 그쵸? 오후는 안 나와야죠. 오전은 나와야죠. 오후는 안 나와야죠. 오전 나와야죠. 그래서 몇 번 왔다 갔다 탐색 단추로 움직여 보시면 맞는 틀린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자, 요거 덮어 쓰면 안 돼서 지울 거거든요. 쓰기 귀찮으니까 요것도 편집하러 가서 요 복사 좀 해놓을게요. 컨트롤 C 복사, 덮어 쓰면 안 됩니다. 삭제해서 깨끗하게 버려놓고 확인차 보면 오전에 색깔 없죠? 오전에 색깔 없죠? 싹 다 빠진 거 나오네요. 그럼 다시 해볼게요. 이 문제가 전체가 라고 했으니까 그, 레, 그 앞에 있는 레이블은 들고 오시면 안 돼요. 컨트롤 박스만 잡아 오셔야 됩니다. 서식에 조건부 서식에 새 규칙, 이번에는 둘 이상의 네모가 잡혔죠? 그러면 시기하고 잡아내는 거예요. 비교는 필드명 대괄호 안에 꼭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진료시간 필드가 작거나 같다. 아까 복사한 거 있으니까 붙여볼게요. 내가 직접 쓴다 그러면 샵 사이에 오전 오후를 밝히고 십 분초의 형태가 반드시 기록으로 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노란색으로 발라주면은 확인, 확인, 실행, 홈탭에 넘어갑니다. 자, 보이시죠? 오전, 오후가 확실히 표현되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저장하시면 되겠네요. 자, 쿼리도 하나 볼게요. 만들어 봅니다. 쿼리 디자인 기본 작업에 시간을 가지고 있는 진료 시간이 있었죠. 이게 만약에 쿼리 문제 나온다 그러면 실행해보면 자, 시간만 쭉 등장합니다. 오전, 오후가 막 섞여 있는 마찬가지예요. 조건에 작거나 같다. 그리고 영 점 오라고 엔터를 탁 치면 시간의 형태를 기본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수정을 하셔야 되겠죠. 나는 오후 열두 시 공오 분이 아니라 열두 시 공공 분 엔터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시면 오전만 쭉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적용을 하는 거예요.